자, 그러면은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라단단단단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무난하게 하면 되겠다. 무난하게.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아니 근데 그런 걸 신경 쓰면은 어떤 캐릭터 들고 갈 수가 없어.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그냥 안, 안 나가길 바라면서 플레이하지. 뭔가 가져갔을 때 막 그런 거 신경 쓰면은 못 가져가죠. 암흑은 괜찮아요. 암흑은.
계속하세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지금은 뭐가 뜨든지 괜찮아. 공허분열만 아니면 돼. 좀 죽어도 괜찮아.
뭔일 있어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오,
안 좋은 일인가요?
암탑 좋은데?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든든.
광물이 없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공사 조, 조져놓고 갑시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적 프로토스 발견.
출동 준비 완료. 실시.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공격을 시작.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업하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뭔 일 있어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 뭐가 나오나? 핵전쟁?
목표에 접근합니다. 상황은
부속 건물 완료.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핵전쟁, 핵전쟁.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반드시 해내. 여기는 노바. 방어드 잘 들리. 가동. 공격 개시.
에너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지 마세요.
음.
에너지 업하고
오, 이 보라준 안개 빨리 나는 거 보니까 믿음직한데 약간.
여기는 노바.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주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아, 나 제발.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이동 중. 프로답게.
아, 나 중요해포 걸렸는데 핵을 어떻게 피하냐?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아, 풀렸다, 풀렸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두루둔둔둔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집중합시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돈 겁나 안 벌리긴 하는데 집중해서 플레이하면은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내가 시간이 흐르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 업.
알겠습니다. 끝난 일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왕복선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자, 핵전쟁이니까 그냥 집에 들어갑시다.
누구도 네라짐의 소나기를 빠져나갈 수 없다.
쏘지마 임마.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나 일꾼 왜 이렇게 많이 찍었냐? 사이코인가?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습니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확인.
지금 제일 큰 문제는
방금 듣고 있습니다.
이 허리띠 졸라매가 끝날라면은
명령대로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아직도 한 타임이 더 남았어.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이동 중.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핵전쟁은 없어졌고. 눈보라 좋아.
핵탄두 장전 완료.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그래, 눈보라가 낫지 차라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여기는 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수송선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여기는 노바.
에너지 up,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아, 그냥 핵 처먹어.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잘 들립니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진짜 돈 주기 싫은가 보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진짜 돈 주기 싫은가 보다.
명령대로 가고 있... 상황. 여기는 노바.
무슨 일이죠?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좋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
뭔가 자원 쪽에 있는 돌연변이 계속 다 나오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알겠습니다.
아이고 왔다가 아이고 아이고 개아파 용암 진짜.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돈만 없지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자폭
확인했습니다.
나쁘지 않구요.
프로답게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좋아, 해방선 나왔고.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아, 고마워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왕복선 올 때쯤에 그냥 그것만 안 당하면 되겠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뜬금없이 극성 터지고 막 그런 것만 아니면 되겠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이렇게 주댕이 털면 망하지.
알겠습니다.
<laughs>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돌연변이, 이, 이 돌연변이 특징, 주댕이 털면 망한다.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뭐가 나올라나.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번식자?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방금 뭐라고 하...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자, 모두 선선으로.
맙소사.
내가 이걸 막는 수밖에 없겠다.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Good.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약간 쫄리는구먼.
잘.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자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속도강만 안 나오면 되겠다. 속도강.
확인했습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아, 또!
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잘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죽으시고요. 번, 번식자가 아몬 거니까 그렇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시간이 있을 타이밍인데?
명령대로.
안 쓰면 위험하겠는데?
여기는 노바. 잘 들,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 가, 가. 내가 말게, 가, 가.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광물이
아. 그냥 시장 써, 시간 써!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유를 원하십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 목적 명령을 내리.
방금 뭐라고 하셨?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상황은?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피닉스로 돌변 깨주세요. 히읗 히읗.
지시를 즉각 실행합니다.
당연히 후원 감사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오케이.
네라짐, 검을 밝혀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아니야, 지금 빨리 써야, 지금 써야 돼!
명령을 수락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그냥 써, 임마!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제 권한 확인.
방금 전투는 패배했습니다.
즉시 실행.
듣고 있.
전장 상황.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통제 권한.
동맹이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다 먹어라! 그래, 다 먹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동맹 기지가
아몬이 필요한 왕복선을 모두 보낸 것 같습니다. 우리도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아몬의 군대는 약해질 것 같군요.
미친 게임, 진짜.